이천이십일 년 새해를 맞아 온 집안을 대청소했습니다. 우선 서재부터 보실까요? 짜자잔! 깔끔하게 정리됐죠? 저게 뭐 깔끔해 하실 수도 있겠지만 육아하랴 일하랴 바쁜 저에게는 나름대로 시간을 내서 해야 되는 큰 숙제 같은 거였답니다. 평소에도 이전 화면처럼 더럽게 지내는 건 아니었고요. 정리하기 위해 뒤엎어놨던 거였으니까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정리했던 당시를 소소하게 타임랩스로 기록해봤는데요. 일단 붙박이장에는 이불과 가방이 엉망진창이 돼 있었어요. 손님들이 오가면서 이불을 마음대로 뺐다 넣었다 하는 바람에 더 엉망이 됐어요. 일단 차곡차곡 쌓는 걸로 정리를 마무리했지만 지금은 불필요한 이불을 버린 상태라 좀 더 깔끔해졌답니다. 가방은 잘 쓰진 않아도 아까워서 버리지 않고 정리만 했어요. 이불장 정리에 수고해주고 있는 친구는 쪼개라는 아이인데요. 제자와 선생으로 만나서 십 년째 그 인연을 유지해오고 있어요. 다음은 책상 서랍이에요. 공부하고 연구하는 직업이고 필기구는 워낙 한번 사면 잘 버리질 못해서 쌓이기만 하고 있던 실정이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가지고 있던 스티커, 다이어리 꾸미기, 스탬프 등 엉망진창으로 뒤엉켜 있었죠. 총 사 층 서랍에 제일 아래층은 포토 프린터가 들어있어서 건드리지 않았고 삼 층에는 손이 잘 가지 않는 문구류들을 뒀어요. 이 층에는 각종 케이블과 마스킹 테이프, 제일 윗칸에는 손이 자주 가는 필기구들, 그리고 현재 쓰고 있는 케이블을 뒀습니다. 정리는 왜 해도 해도 끝이 없을까요? 만족하지 못한 부분들이 있어서 버릴 것들을 더 추려내서 버렸어요. 앞에 있는 저 봉지에 한가득 쓰레기가 나왔습니다. 쪼개는 이제 현타가 왔는지 가만 앉아 쉬고 있네요. 사실 서재방 정리는 아기를 밤에 재우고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적당히 하다가 저희도 잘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왜 슬픈 예감은 틀리지 않죠? 창문 보이세요? 점점 동이 트는 거? 날 새서 정리를 했답니다. 책을 잘 버리지 못하는 성격인데 큰맘 먹고 책도 많이 정리했어요.
사실 서재방 정리의 일 등 공신은 바로 이 피아노인데요. 어렸을 때부터 갖고 있던 이 클래식 피아노를 이제 보내줬습니다. 빠빠이. 그래도 정들었었는데 좀 서운했어요. 그래서 좀 더 자리는 덜 차지하면서 딸아이도 저도 밤에든 낮이든 언제든 칠 수 있는 놈으로 하나 장만했습니다. 오니가 생각보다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아, 다시 청소로 돌아갑니다. 정리를 위해 싹 갈아엎어놨다는 점 감안해주세요. 가족의 쉼터가 아닌 이제 저희 딸 오니의 장난감 천지 거실이 되었어요. 교구장과 책장을 들여서 오니의 장난감과 책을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엄청 많이 정돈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어요. 거실 베란다가 확장된 부분에 붙어있는 저 붙박이장부터 정리해볼까 합니다. 여긴 뭐 이사 올 때부터 그냥 쌓아뒀던 공간이랄까요? 전자제품을 살 때마다 그 박스를 모으기도 했고요. 제 초등학교 때 썼던 일기장이 있기도 해요. 사실 어떻게 정리할지 좀 막막하긴 한데요. 역시 시네라 언니의 말씀대로 많이 비워볼까 합니다. 음, 여러 가지 물품들이 뒤엉켜 있고 여기에도 제가 옛날부터 쓰던 학용품들, 필기구들, 잡동사니들이 잔뜩 섞여 있어서 필요한 것, 불필요한 것 분류하는 데만 해도 한참이 걸렸어요. 잠깐 현타가 와서 자리를 비웠어요. 오니는 어린이집에 간 상태고요. 간 동안 마무리를 지어볼까 했는데 불가능할 것 같아요. 일단 오니가 왔을 때 위험할 만한 것들만 치워보는 게 목표입니다. 다시 정신 차리고 정리에 몰입해요. 이것저것 분류를 하는데 뭐 거의 대부분의 것들은 버리기로 결정했습니다. 쪼개는 다이소에 정리함을 사러 갔어요. 무엇이 적합할지 계속 연락을 주고받았습니다. 제 남편은 모으는 걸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버리는 것들 중에 쓸만한 것들이 있진 않나 계속 와서 염탐을 하네요. 붙박이장은 제 남편이 그토록 갖고 싶어 했던 야구용품을 전시하는 공간으로 쓰기로 했어요.
제 남편이 일하면서 그동안 모아왔던 수많은 야구 모자, 야구공, 그리고 야구 배지나 명찰 등을 그곳에 정리해뒀답니다. 제 남편은 엔씨 다이노스 트레이너로 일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현재를 기준으로 이제 팔 년 차가 되어가는데요. 이전 칠 년 동안 지급받았던 유니폼, 모자, 기타 여러 물품만 해도 집안에 엄청 많은 공간을 차지합니다. 틈틈이 모아왔던 야구공이라든지 나머지 골프 모자 이런 것들도 자리를 만만치 않게 차지해요. 남편의 야구 모자를 색깔별로 정리해뒀고요. 다이소에서 주방용품 코너에서 팔고 있는 이 층 정리대를 사용했습니다. 맨 아래 칸에는 공구함이, 맨 윗칸에는 미련이 남아서 버리지 못한 제 초등학생 시절의 일기장이 정리돼 있어요. 거실 정리로 돌아가야죠. 교구장을 둘 생각이었기 때문에 일단 가지고 있는 장난감을 모두 끄집어내서 다이소에서 사온 정리함에다가 차곡차곡 분류하기 시작하는 게 첫 작업이었습니다. 정리함을 살 때는 교구장 폭이나 높이에 맞춰서 적당한 것으로 사는 게 중요해요. 아동기까지는 전면 책장이 독서에 도움이 된다고 해서 전면 책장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책장을 정리할 때부터 오니가 등장한 거 느끼셨나요? 등원시켜놓고 시작한 작업인데 오니가 하원하고도 한참이 지속됐답니다. 퇴근한 남편까지 동원됐는데도 얼마나 오랫동안 청소를 했는지 몰라요. 그래도 오니는 그동안 잘 혼자 놀아주고 퇴근한 남편과 그간 정리에 지친 쪽에도 좀 쉬는 시간을 가졌어요. 책을 정리할 때는 넷플릭스 디에디트 정리 프로그램을 참고해서 무지개 색깔로 정리했어요. 정리된 거실을 다시 한번 보니까 뿌듯해요. 오니도 교구장과 책장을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날 밤 저희는 삼겹살 파티를 했어요. 정리된 거실에서 저희 오니는 먹고 놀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도망쳐! 잘 가. 엄마는 명상을 좀 즐겨야겠다.
나도.
너도 명상을 즐길래? 응, 저기 쳐다봐. 산을 보면서 명상을 즐기는 거야. 산 봐봐, 산. 혜원아, 산! 산은 위에 있는 거야. 나무, 아이 예뻐.